안녕하세요, 차굴러가유 이지윤입니다. 자, 제가 머리를 시원하게 한번 벌초 한번 하고 왔는데 날씨는 그렇게 시원하지 않네요. 아무튼 오늘 정말 1인 신조로 아주 깔끔하게 잘 관리해놓은 차량 가지고 나와봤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차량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1인 신조로 연태까지 잘 굴러먹고 온 그런 차량이기 때문에 성능 상태는 제가 자부할 정도로 엄청나게 좋다는 거 미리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제가 맨날 이 차량, 이 모델을 디젤 차로만 저희가 준비를 해봤었는데 오늘 진짜 디젤 가격으로 나온 휘발유 차량 한번 가지고 나와봤어요. 진짜 성능 뭐 이런 거 다 좋은데 엔진 사운드 진짜 시동이 켜져 있는지도 모를 만큼 아주 조용하다는 것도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오늘 차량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저희가 준비한 차량 폭스바겐 뉴cc 2.0 TSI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방금 이름처럼 2000cc의 휘발유 엔진이 탑재가 되어져 있고요. 이 차량 자체는 외제차지만 전륜 구동이기 때문에 뭐 빗길, 눈길에서도 어느 정도 안전운전까지 책임질 수 있을 만한 그런 차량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간단한 제원으로는 2015년식 11만 킬로에 휀다, 문짝 두 개 단순 교환 들어가 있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누유나 누수는 뭐 엔진 미션에 어디 하나 찍혀져 있는 구간이 없기 때문에 추후에 성능 보증까지 철저하게 받으실 만한 차량으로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자, 가격 들으시면 진짜 놀라실 겁니다. 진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디젤 가격에 나와 있고 진짜 오늘 가격으로 치자면은 막 14만, 15만에 막 13년식 이런 게 수두룩 빽빽인데 오늘 15년식 흰 색깔 휘발유 차량이 830만 원에 나와 있으니까요. 위쪽에 보이시는 번호로 빠르게 연락 주셔야지 오늘처럼 상태 좋은 놈, 아주 깔끔한 놈 가져가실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면서 본격적으로 외관 관리 상태 한번 보러 가시죠. 자, 외관, 와, 제가 이거 보여드리기 전에 한 바퀴 싹 돌아봤는데 진짜 붓터치도 없고 실기수도 안 보일 만큼 광택 상태 너무 좋았습니다. 외관 관리 상태, 전면 유리, 스톤 칩 한 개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 유지를 하고 있고, 본넷도 어느 정도 웅장한 크기의 본넷 상태도 아주 깔끔하게 붓터치 없이 잘 관리를 해주신 것 같습니다. 자, 헤드라이트 한번 보실 텐데요. 헤드라이트도 구형티가 전혀 안 나게 데일라이트가 LED로 따다다다닥 들어가 있기 때문에 좀 더 신형틱한 분위기 물씬 풍겨주고 있고 아주 디자인도 아주 이쁘게 잘 생긴 것 같습니다. 범퍼 상하단도 아주 깔끔하게 뭐 찍힌 현상도 전혀 없고요. 그리고 이쪽 밑에 그릴 쪽에도 뭐 돌방이나 뭐 이런 거 날만도 한데 그런 거 한 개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 유지를 하고 있고요. 그릴 상태도 그릴이 이제 이게 페이스리프트가 들어가면서 좀 이제 직사각형 같은 그런 이제 디자인으로 바뀌었는데 그쪽 안쪽에 크롬 몰딩 쪽에 물때 현상 한 개 없고 갈라진 흔적 전혀 없다는 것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뉴cc 자체는 측면이 좀 스포츠 쿠페형 세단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뒤쪽이 아주 날렵하게 아주 뭐라 해야 되냐, 좀 빨라 보이는 그런 디자인으로 <laughs> 빠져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미리 말씀드릴 게 썬루프가 이렇게 위아래로 틸팅밖에 안 되는 그런 차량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측면부 관리 상태도 뭐 캐릭터 라인 찌그러진 데 없고요. 크롬 몰딩 너무나도 깔끔하고 붓터치, 뭐 문콕 이런 거 전혀 없고, 그리고 썬팅까지 찢어진 거 없이 아주 깔끔한 아주 짙은 썬팅 잘 들어가져 있다는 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후면부 한번 보실 텐데요. 후면부 자체도 이제 13년도에 페이스리프트가 들어가면서 아주 깔끔한 대로등으로 바뀌었는데, 뒤에서 봤을 때 요게 구형인지 신형인지 아주 딱 알아볼 수 있을 만한 아주 신형틱한 디자인, 흰색과 빨간색의 조화가 아주 잘 어울리는 것 같고요. 외관 관리 상태는 후면 썬팅 아주 깔끔하게 잘 붙어져 있고, 후면 관리 상태도 찌그러짐, 뭐 붓터치 뭐 이런 거 전혀 없이 크롬 몰딩 상태까지 아주 깔끔하게 잘 부착이 되어져 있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텐데요. 트렁크 옆에가 완전 그냥 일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박스 같은 거 실으실 때도 아주 정리정돈 잘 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깊이 자체도 거의 E클래스급으로 엄청나게 넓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 오염이나 스크래치 이런 거 전혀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 유지를 하고 있네요. 일단 시트 포지션 자체는 중형 세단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어느 정도 넉넉한 그런 시트 포지션 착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차량 자체는 스마트 키라고 하기도 뭐하고, 돌려서 여는 거라고, 아니, 키는 거라고 해도 뭐하고, 그냥 키를 이렇게 꾹 누르시면 이렇게 시동이 걸리는데 작은 터치에도 바로 시동이 걸리는 아주 준수한 성능까지 겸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옵션을 한번 보자면 위쪽 아까 말씀드린 위아래로밖에 열리지 않는 그런 썬루프 부착이 되어져 있고요. 작동 상태 너무나 좋습니다. 자, 시트 상태, 열선 시트가 함께 탑재된 이제 시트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 좀 버켓 시트 형식으로 나와 있어서 코너링 도실 때 허리를 잡아줄 수 있을 만한 그런 디자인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아주 편하게 운행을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아날로그 시계와 함께 정품 디스플레이 부착이 되어져 있는데, 이렇게 미디어 버튼들 쫙 나열이 되어 있는데 작동 상태 너무나도 좋다는 것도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 화질 아주 깔끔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주차 라인 표시선도 잘 따라오는 거 같이 보고 계시네요. 자, 밑으로는 열선 시트 3단계 부착이 되어져 있고요. 작동 상태 너무나도 좋고, 지금 에어컨 아까부터 계속 틀어놨는데 진짜 차가운 바람 아주 잘 나온다는 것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 기어봉 쪽으로 오시면은 이거 제가 최고 좋아하는 옵션이죠. 이 차량 자체는 컴포트 그리고 스포츠, 그 평상시 모드 이렇게 조절을 하면서 이제 운행을 하실 수 있어서 승차감까지 아주 딱 잡아줄 만한 그런 차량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쪽으로 넘어오시면 오토 홀드 기능과 전자 파킹 기능까지 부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쪽으로는 핸즈프리 장치와 함께 뒤쪽으로 크루즈 컨트롤 기능까지 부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카메라가 지금 어두워서 잘 안 보이는데 아무튼 있고요. 위쪽으로 보시면 워셔액 하나 없는 거 빼고 경고등 하나 없죠. 그리고 11만 1000km라는 아주 깔끔한 주행거리, 아주 짧은 주행거리까지 확인을 하셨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실내 옵션 그리고 관리 상태 한번 보셨으니까 앞으로 나가셔서 총평의 시간 한번 가져보시죠. 거든요. 아무튼 성능 아주 똑부러졌던 그런 차량인 것 같고요. 그리고 830만원 진짜 나오기 힘든 금액 같습니다. 제가 맨날 보지만 950, 990 이렇게 걸려 있었는데 830 진짜 말도 안 되는 금액이니까 위쪽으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성능 좋고 상태 좋은 차량들로 항상 찾아뵐 예정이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댓글로 많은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언제나 열심히 일하고 성실한 이지윤 팀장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